아이는 방에 틀어박혀서 계속 게임만 해요. 엄마는 걱정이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야, 나와서 밥 먹어. 네가 뭘 잘했다고 밥도 안 먹어? 너 그렇게 그따위로 공부해서 대학을 가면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. 그럴 줄 알았다. 이렇게 얘기해요. 이게 A 엄마예요. B 엄마는 뭐라고 말하냐면, 그렇지? 네가 제일 속상하지? 그래도 밥 먹어라. 어? 밥을 안 먹으면 엄마는 속상해. 그리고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가 한번 잘 생각을 해봐. 우리 의논을 해보자. A 엄마와 B 엄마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아이를 사랑합니다. 두 번째, 아이가 마음 아파하는 것에 본인도 마음이 아픕니다. 세 번째, 걱정됩니다. 아이가 이번 일을 잘 해결하고 더 좋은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A 엄마가 자기가 B 엄마처럼 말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. 진심으로 이 아이를 사랑했던 마음만 기억하지 본인이 어떻게 말했는지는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. A 엄마처럼 말하는 방식이 우리한텐 너무 익숙합니다. 이렇게 전달하는 언어화법이 우리 문화에 너무나 익숙한 거죠. 우리 부모는 나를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그냥 너는 있는 그대로 엄마 아빠가 널 사랑해.